갓동님이 보내주신 리플레이 한동스키님이라는 님도 계시네요.
A servitor is en route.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아, 전멸전이네요. 예, 전멸전입니다.
Servitor deployed.
자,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보자면은 우리 케이 케네님 스페이스마린, 아 여기 있네요. 갓동님의 스페이스마린 엘리트 유닛들도 보도록, 보도록 하죠. 일단 블러드레이븐 색상에 자, 이 코스 킬티마이모, 사 코스 가브리엘 엔젤로스, 칠 코스 베레노블 드레노트. 자, 이쪽에서는 킬티마이언모, 삼 코스 채플린 디오메네스, 사 코스 가브리엘 엔젤로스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Point captured. May this fuel our victory.
마지막으로 울트라마린 이 코스 킬티마이언모, 칠 코스 아이언클래드 드레노트, 칠 코스 어설트 터미네이터. 자, 반면에 반대편은 스페이스마린, 엘다, 오크가 함께 다 예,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엘다 쪽 삼 코스 파시아 마차, 사 코스 제인자르, 구 코스 레이스나이트 칼디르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크 쪽에서는 뭐야, 데스컬인가?
Small fight with the enemy. Southwest of your position.
자, 오 코스 아 스네그웨건, 구 코스 뷰티다 모카노, 이 코스 스톤보이즈가 배치가 되어 있고, 자, 마지막 흰색의 스페이스마린, 자, 사 코스 가브리엘 엔젤로스, 그리고 베레놀 드레노트, 예, 한동스키님이시네요.
Jabal Barracks reports ready.
예, 구 코스 임페리얼 나이트 팔라딘을 배치해 오셨습니다. 이번 판 상당히 좀, 예, 상당한 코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화려한 비주얼을 좀 자랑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Assault squad en route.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Southward.
A point owned by our alliance is in danger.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웹의 게이트 설치해주고요. 아, 근데 이 흰색 되게 되게 뽕이 심하다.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흰색 뽕이.
Southward.
어설트 터미네이터 나왔습니다. 무슨 색이지? 되게 되게 새하얀 색깔이네.
Drop pod deployed.
자, 어설트 리프 가지고 왔고요. 택티크 마린 팀 상대하기 위해서 근접으로 묶어주는 거 좋죠. 제약 걸리고요. 자, 세열수류탄. 아, 근데 세열수류탄 떨어졌는데 한 명도 안 맞았네요.
We've taken a resource point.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To the southeast.
Our common foe threatens our resource point.
아, 이거 비둘기님의 소방차 build다.
Tactical squad en route.
지금 비둘기님의 소방차 build를 지금 그대로 따라하고 있죠? 비둘기님 감회가 좀 새롭지 않으실까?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Servitor deployed.
보이시나요 지금?
Servitor deployed.
정확하게 같은 색깔이에요. 자, 오크들. <laughs>
Our holy standard is cursed.
자, 핑크색 스페이스마린 팀. 자, 이쪽 순대 소방차라는 거. 예, 두려울 게 없습니다. 두려울 게 없어요. 청년마크 백열차. 아, 홍방장님 아주 예, 재밌게 봐주셔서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하지만 이쪽 예, 택마들 많거든요.
Elite Warriors, Commander.
수류탄 던져내주고요. 아, 진짜 소방차예요. 택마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이 나왔습니다. 자, 핑크핑크하게 만들어주지. 자, 독트린 채플까지. 아, 독트린 채플 cancel 시켜주고요. 자, 오크들 워낙 슬러가들이 많은 테라.
We are losing a point. We have lost a precious resource point.
자, 이쪽에서는 Assault Marine 팀, 이쪽 뭐 화이트 스카도 아니고 Assault Marine 팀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해주시고 있고, 한쪽에서는 완전히 분홍색.
Servitor down.
자, 소방차 build라는 거. 자, 떨어집니다. 자, 킬팀 아이언모 떨어지면서 화염방사기 불 지펴주고요. 잘 보시면 킬팀 아이언모 총도 분홍색이에요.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여기저기서 엄청나게 싸워주고 있는데, 아, 근데 소방차 잘 싸우네요.
Servitor deployed.
아, 여기 있네. 킬팀 아이언모 분홍색 총. 자, 화염방사기 지펴주고요. 자, 오크들, 예, 다 불 지져줍니다.
Servitor deployed.
화염방사기 무서움. 예, 간만에 던오브워 원에서 예, 또 한 번 마주치게 되는 소방차 build. 자, 화염방사기 불 지펴주면서 지금 예, 스톰포지 녹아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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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납니다. 택티컬 마린 팀은 멈추지 않아, boy. 자, 오크를 살살 녹는다.
Point captured. May this fuel our victory.
자, 멈추지 않습니다. <laughs>
A drop pod is available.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자, 살살 녹여드립니다. 이 친구들이 진짜 화염방사기까지 들면 대박이긴 한데.
Doctrine Chapel completed. We have a listening post now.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에, 전멸전이 기지에 바로 들어가네. 어어어. 아예 그냥 털에 맞으면서 그냥 끝까지 들어가는데 Vortex Grenade 맞았죠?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자, 뒤돌아서 태세변환. 자, 이거 Vortex Grenade. 예, Vortex Grenade 자체가, 자체는 아픈 게 아니에요. Vortex Grenade 자체는 그냥 씨씨기고, 그거를 평타로 때려주면은, 예, debuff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데미지가 줄어든다는, 예, 그게 아픈 거죠. 자, turret까지 그냥 까부셔줍니다. 이게 바로 소방차의 매력이죠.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아예 전진기지 가나요? 근데 킬팀 아니면 체력이 너무 없어요. 살짝 좀 위험하죠?
Underway.
킬팀 아니면 죽어나가지만 핵만은 멈추지 않습니다.
Captured a resource point.
자, 이거 지어질 때까지, 이거 지어질 때까지 시간 끌어야 되는데, 시간, 아, cancel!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이니들은 엘다의 신이죠. 자, 블러드 레이븐까지 좀 지원 들어오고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e've secured resources for our alliance.
May none find us wanting. We've captured a point. Doctrine Chapel at the ready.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자, 드랍 떨어지면서 스페이스마린 위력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자, 오크 쪽 방어로 나오고 있긴 하는데 데바스마린 팀한테 갈려주고 화염방사 갈려지고, 자, 가브리엘 엔젤로스 간만에 등장하셨는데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많아요. 아, 근데 Storm Voyage로 넉백 건 거 좋았습니다.
Our common foe threatens a point.
자, 아 계속 아 무한 넉백 징벌스킬 한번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가브리엘 엔젤스 쓰러지고요.
Our common foe threatens our resource point. We have vanquished an enemy elite.
소방차가 너무 아파요. 소방차가 너무 아픕니다. 거기다 충원까지 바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The standard flies.
Our common foe threatens our resource point. Our alliance has lost a resource point.
터렛 파괴시켜주고요. 소방차는 멈추지 않아 보이.
A power generator is ready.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빨간색도 좀 뭉쳐서 막아봐야 되는데, 아 오크 무너집니다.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Our foe has robbed resources from us. Our foe enjoys one less elite thanks to us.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자, 엘다 쪽 warrior portal. 자, chaplain도 좀 죽어나가기 일보 직전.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Chaplain, 아 죽었네요. 자, 하지만 바로 뒤쪽에서 또 지원 들어오기 때문에 소방차 세다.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자, 가브리엘 엔젤스 들어오고요. 흰색 스페이스마린, 예, 뒤이어서 좀 방어하러 왔는데 한 명 한 명씩 예, 방어를 하다가 완전히 또 털려버린, 예, 그런 경우가 아닌가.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Drop pod deployed. Our Doctrine Chapel endures an attack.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Southward. A Doctrine Chapel is besieged.
발전기도 까부셔주고, 예, 뭐 거의 뭐 스페이스, 뭐야, 오크 쪽 어디서 병력 나왔지? 아, 엘리트니 그냥 뽑은 거구나.
Tactical squad en route. We've completed an upgrade.
자, 엘다 건물까지 파괴시켜버렸습니다.
Our Doctrine Chapel endures an attack.
자, 이 상태로 조금 위로 올라가서 스페이스 마린만 조지면은 뭐 이 게임 바로 터져버리겠죠. 자, 오늘 스페이스 마린도 멈추지 않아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A Doctrine Chapel is besieged.
자, 급한 대로 가브리엘들 또 다시 한번 등장하긴 하는데, 어허, 또, 또 챕터 마스터 형님 또 잠깐 정줄 또 놓으셨다 또.
Our Doctrine Chapel endures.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Southward.
자, 마차까지 나오면서 방어를 해보려고 하고 있지만 우리 소방차 스페이스 마린한테는 무서운 게 없죠. 자, 그리고 등장한 건 오크 쪽 스네그 왜건. 자, 근데 라스캐논 팀은 조금 맞으면은 네, 죽어나가요. 라스캐논 때문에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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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근데 한참 동안 안 보였던 울트라마린 이제서야 들어옵니다. 자, 랜드 스피드까지 나와주고 보지만 이미 라스캐논 팀이 있는 데다가 예, 무너지죠.
Our holy standard is cast. Upgrade completed. A listening Boost is active.
뭐야, 뭐가 있었어?
Thanks to us.
자, 필요해서 나왔는데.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아이고, 의미 없다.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이렇게 끝나게 되는군요.